Oldmot. 안녕하세요, 올드모트입니다. 저기 오랜만에, 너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죠. 예, 오늘은 음, 현대 HDA 기능에 대해서 음, 설명드리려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어, 지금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요. 음, HDA, 그 Highway Drive Assist라고 해가지고 음, 현대차에서 반자율 주행이라고 사람들이 이제 소위 알고 있는데, 그 차간거리를 유지하면서 예, 설정한 속도에 맞춰서 달리다가 앞에 차가 있으면 이제 차간거리를 유지하면서 달리다가 그 앞에 차가 정차를 하게 되면 같이 정차해주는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요. 사실 이천십일 년도에 그랜저 에이치지를 발표하면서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이라고 해가지고 에이에스씨씨라는 기능을 넣었었어요. 어두워서 안 보이네요. <laughs> 터널을 지나고 있어서. 예. 그 에이에스씨씨 기능은 이제, 음, 그렇게 고속도로 같은 곳에서, 음, 속도를 유지하면서 정차를 하게 되면 같이 정차해주는 기능까지, 이제 뭐 벤츠나 비엠더블유에서 당시 이제, 음, 출시했던 차량들에서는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만 이제 그게 작동을 했었고, 어, 시속 삼십 킬로미터 미만이 되게 되면 이제 자동 해제되는 그런 방식이었어요. 근데 그랜저 에이치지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정차까지 해주는 기능까지 들어갔었습니다. 이미 현대에서는, 어, 그 드라이브 어시스트 고속도로, 고속, 고속도로 주행 보조 장치를, 어, 반영을 했었는데, 그게 이 세대에 오면서 에이치디에이라고 이름이 바뀌었어요.
약 이 킬로미터 앞 금곡 아이씨에서 수원, 호매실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에이치디에이는 Highway Drive Assist라고 해가지고, 예, HDA, 예, Highway Drive Assist, 고속도로 주행 보조라는 뜻이죠. 예, 에이치디에이를 에이치디에이로 이제 이름을 바꾸면서, 음, 엠디피에스, 그러니까, 어, steering wheel이 모터 드라이브 방식으로 이제 작동하는 거를 이제 엠디피에스라고 하는데, 예, 모터로 이제 동작을 하다 보니까 핸들을 무겁게도 할 수 있고 가볍게도 할 수 있고 스스로 돌리게도 할 수 있어요.
약 일 킬로미터 앞 수원, 호매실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분홍색 도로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이제 그 기능을 응용해서, 어, 차로를 따라서, 어, 그 steering wheel을 조절해주는, 예, 그런 기능까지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에이치디에이 투라고 해가지고 이제 삼 세대가 나왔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음, 기존 기능에다가 더해서, 음, 핸들에 손을 얹고 있기만 해도 이제 핸들을 잡아달라고 뜨질 않아요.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이어서 금곡 톨게이트입니다.
예, 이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핸들에 손을 올리고 있어도 이게 움직이지 않으면, 어, 잠시만요.
약 삼백 미터 앞 금곡
예, 갑자기 톨게이트가 나오는 바람에 카메라를 잠깐 껐습니다. 음, 에이치디에이 투라고 해가지고, 어, 어, 이제 정전식 터치 기능이 이제 스티어링에 포함이 된 거예요. 그래서 손을 얹고만 있어도, 어, 핸들에서 손을 대고 있는 걸로 그렇게 인식을 하고, 그 에이치디에이 원 같은 경우에는, 음, 손, 손을 얹고 있더라도 그 핸들링이 없게 되면 이제 핸들을 잡아달라고 계속 경고가 뜨거든요. 근데 에이치디에이 투에서는 이제 정전식으로 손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해서, 어, 그 경고를 뜨고 안 뜨게끔, 음, 그렇게 설정을 해놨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방향지시등을 켜게 되면 그 기존에는 그 핸들을, 그러니까 스티어링 휠을 조절하는 거를 잠깐 풀었, 풀기만 하는 그런 기능이었는데, 에이치디에이 투에 가서는 이제 그 방향지시등을 켜게 되면 차로를 자동으로 변경을 해준다고 해요. <laughs> 예, 그렇게 적용이 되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어, 그랜저 아이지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죠. 더뉴 그랜저. 예, 더뉴 그랜저에 들어가 있는 HDA 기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약 이 킬로미터 앞 천천제이씨에서 봉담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 중이에요. 예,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 HDA 기능을 사, 사용해서 예, 지금 스티어링 휠과 속도, 차간거리를 유지해주는 기능을 사용하고 있어요. 예, 지금 보시면 예, 핸들에 핸들 리모컨에 보면 이제 요 속도계 표시 요 버튼 있죠. 요 버튼을 누르면 이제 그 기능이 켜, 꺼졌다 켜졌다 하게 되고, 이 밑에 있는 차간거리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차간거리를 사 단계, 예, 이건 멀찌감치 떨어지게끔 이제 여유롭게 운전하는 거고, 삼 단계, 이 단계, 일 단계 해서 총 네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버튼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 차로 중앙을, 중앙 유지하는 그 장치가 동작을 하게 할 것인가 안 하게 할 것인가, 예, 이렇게
약 오백 미터 앞 봉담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지금 계기판을, 계기판을 확인하시게 되면, 예, 지금 앞 차량을 인식을 하고 있다는 표시를 하고 있죠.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네, 그래서 앞 차량이 지금 제가 백 킬로미터로 설정을 해놨는데 지금 팔십일 킬로미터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약 삼 킬로미터 앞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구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laughs> 예, 내비게이션이 말이 많죠. <laughs> <laughs> 예, 그렇게 해서 어, smart steering wheel 조작까지 이제 해주게 되는데, 어, 여기서 손을 이렇게 계속 떼고 있으면, 이렇게 떼고 있으면, 이렇게 손을 계속 떼고 있으면 이제 이쪽 화면에서
약 이 킬로미터 앞 봉담 아이씨에서 향남, 봉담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예, 핸들을 잡으십시오. 예, 이렇게 표시가 되죠. 그리고 이렇게 떴는데도 계속 안 잡게 되면 이제 경고음을 계속 울리게 돼요. 예, 이런 식으로 예, 경고음을 울려줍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하고 연동이 되어 있어서 어, 도로 그 도로의 그 규정 속도보다 이상으로 속도를 맞춰 놓을 경우 그 내비게이션에서 인식하는 그 과속 단속 카메라 있잖아요. 예, 그거를 인식을 해서 어, 시속 백 킬로미터 도로인데 뭐 백이십 킬로미터로 설정을 해놨다. 그러면 어, 카메라 있는 구간에서 자동으로 백 킬로미터까지 내렸다가 카메라를 지나치면 다시 속도를 올려주는 그 기능까지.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약 오백 미터 앞 향남, 봉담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소위 그 운전자들이 음, 속도 위반을 할 때 <laughs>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죠. 그 방법이죠. 예, 그거를 기계도 실행을 합니다. <laughs> 예, 그리고 음, 아까 이렇게 차로를 한번 넘어갈 뻔했는데
잠시 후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그렇게 약간 이제 멍청한 짓을 할 때가 간혹 있어요. 간혹. 아주 간혹 봅니다.
약 칠백 미터 앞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어, 기타 궁금한 사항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예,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이어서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
Oldmot.